각질이 녹죠. 봐보세요. 이렇게 벗겨져야 돼요.
아, 이거 직접 만드신 거 아니에요? <laughs> 대단. 그러니까 이게 있으니까 혼자 할 수 있으시고 작업을.
모든 걸 혼자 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아, 대단. 이걸 따로 따로 판매하는 건가 이게?
제각기요. 예, 판매해요. 수고해요.
아, 이거는 뭐라고?
판매해요, 이거.
오, 이게 이거 소제각기인가요?
제각기요. 예, 예, 그냥 제각기 치면 나와요.
아, 나와요.
예, 예.
판매하는 거예요. 어,
이십 얼마 줬나? 삼십 얼마 줬나? 지금 올랐을 거예요.
내가 쓰는 거랑 비슷한데 이 구조는 뭘 잘못
근데 지금 그거 충전기죠?
네, 충 코드도 있고 충전기도 있었어요.
안 돼요. 근데 안 돼. 전기로 해가지고 해야 돼요.
네,
근데 지금 이거 하면 이제 지금 온도가 떨어진 것 같은데, 근데 이거 보통 하려 그러면 한 삼십 분을 예를 시켜놔요.
네네, 네. 삼십 분이나요?
예. 완전히 이게 열이 받아갖고 한번 딱 지가 자체적으로 떨어졌다가 그렇게 이제 해야 돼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이걸 연속으로 막 하잖아요.
네네.
그러다 보면 또 식어요. 그러면 좀 또 기다렸다 또 좀 기다려야 돼요. 완전히 열이 또 빨갛게 달아오를 때까지.
아, 그러니까 완전 뜨거울 때까지 놔두는 거네요.
음. 근데 이제 이게 뿔이 있으면 뿔이 있고 안에 그 뭐죠?
어, 네네, 네,
저기 뼈 조직이 뼈 있잖아요. 뼈 있고 위에가 각질이 있잖아요.
네네네, 네네, 네,
그죠? 그 각질의 밑부분, 이 밑부분을 완전히 지져서 이 각질이 뽕 빠져나와야 돼요.
네. 어, 그래요. 말씀을 설명이 잘 이해가 잘 안 되는데.
그래요?
그러니까 뿔, 뿔, 뿔 밑에 쪽으로 아예 그냥, 예, 네.
예, 뿔 밑에 쪽을 해가지고 이 껍질, 껍질이 완전히 지져가지고 이 껍질이 벗겨져야 돼.
그러면은 밥 이게, 이게 뿔이라고 하면은 이게 딱 맞아야 되나요?
응.
아니면 이, 이 정도 이렇게 그러니까 이 아, 상, 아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좀 넓어져. 큰 놈한테는 이게 적어요. 그리고 깊지도 않아요.
네, 적고. 네.
깊지 않잖아요.
그리고 그거 어떻게 생각해? 그 지금 제가 배우기로는 생후 일, 이 주에 해야 된다고 알고 있거든요.
음. 그렇죠.
이게 그때 하는 게 맞긴 맞는 거죠.
예. 예, 그러죠.
어.
어떤 놈을 보면 일주 되면 그 일 주, 이 주 돼도 뼈들, 뿔들, 뿔들이 좀 늦게 나오는 애들은 좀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네네.
근데 이제 <clears throat> 거의 보면 만져보면 나오니까 그때 되면 해요.
네.
근데 지금 저것들은 좀 됐어요. 근데 <clears throat> 지금 뿔들이 하나는 좀 클 수 있고 하나는 좀 적을 수 있어요.
네네.
아, 두 개 다 좀 클 수 있겠구나.
그러니까 뿔이 커버리면 못 하는 거죠. 그러니까요.
안 들어가니까.
놓쳐버리면 안 들어가니까.
근데 저 지금 적은 것들 내가 한 마리를 보고 그래서 전화를 한 거예요.
네네.
요놈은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네, 봐보세요.
아, 뿔이 커가지고. 아, 그네 한 마리는 뿔이 길어버려, 길어버리네요.
요놈은 이제 어렸을 때 해서 지금 안 커서 그랬는데 봐보세요.
네. 네.
이것도 지금 커요.
아, 그것도 지금 큰 편이라고, 뿔이요? 걔가 지금 몇 주 된 거죠, 얘가?
이거요. 보자. 이게 설치이 되는데?
아, 일자까지 적어놓으세요? 야.
설치이 되는데?
지금 몇 주 된 거예요, 그러면 걔는?
이게 거의 한 삼 개월 다 돼가는데.
삼 개월?
예.
음, 그, 그래 큰 애가.
지금 이제 폐렴 와가지고 그러니까.
아, 아, 이거 만드신 거야, 이거는요?
자, 예. 이것도 보완해야 되는데 처음에 초창기 만들어
와, 이런.
딱 놓고 이게 이제 혼자서 하게끔 이게 길잖아요.
<laughs>
크잖아요.
네.
이게 이제 지져요.
오, 오, 진짜 훨씬 뜨거운 것 같네요. 오, 몇 초 하시는 거예요? 꽤 오래 하시네요? 아, 완전히 해보려는구나.
완전히
엄마, 뿔이 녹아버렸네요, 그냥.
위에 각질이 녹죠. 봐보세요. 이렇게 벗겨져야 돼요.
아, 이게 뜯어줘야 돼요.
벗겨지면 이게 벗겨지잖아요. 이렇게 벗겨지잖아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이것 같은 경우도 가위로 이렇게 돌려서 지금 뿌리 속에 뭐죠?
아, 네.
뼈 조각이잖아요.
어,
뼈를, 뼈, 뼈잖아요. 이게 이제 뼈를 완전히.
네네네. 아, 제가 이렇게, 이렇게, 와, 너무 힘들겠는데.
근데 이제 어려운 걸 같은 경우는 성공이 다 되죠. 지금 저 위에 채들 보면 뿔들이 없어요.
네네. 네.
다 제가 한 거예요.
어,
근데 이제 이게 타이밍을 한번 놓쳐버리니까 내가 못 해버리고 바빠서.
네네. 아,
그러니까 항상 이거 다, 이거 작업대는 놔두잖아요.
네. 그러니까 생후 일, 이 주 정도 하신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딱 정해놓은 게 아니라 뿔 크기 보고 하시는 거죠.
네.
자란 거 보고.
예. 완전히 벗겨내버려야 돼요.
어, 이렇게 하면 또 그게 뜯어져, 그게. 아, 한번 보여주시죠.
벗겨지잖아요. 근데 이 앞전에 교육 그 올리신 걸 보면 이게 없고 곁에만 그냥 살짝 그 저기만 자국만만, 자국만 남고 말았잖아요.
뜨거, 뜨거, 뜨거. 네네네. 아, 네네네네.
이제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와,
그러면 봐보세요. 옆에가 만져보세요.
네네.
옆에, 옆에 걸, 여, 여, 껍질 밑으로, 뿌리 쪽으로.
네네.
그게 지금 껍질에 있잖아요.
네네네.
이게 지금 뼈예요.
네네.
뼈 위에 생장점을 죽여버리는 거잖아요.
아,
그리고 이 껍질을 벗기면 생장점을 보호해주는 게 없어져 버리니까 이렇게 저는 해요.
네네. 아, 이거 안 죽나요? 이렇게 해도? 안 죽어.
안 죽어요. 이거 동물학대인가 뭔가 저기로 안, 안 할란가 모르겠네.
<laughs> 아, 나 지금.
됐죠.
네, 아, 이제 이 정도까지.
이제 뼈, 뼈예요. 이게. 이게 뼈예요.
네, 그거 떼버리냐? 상관없죠. 떼고 안 떼고는.
이걸, 이거는 뼈는 안 빠지죠. 뭐, 요, 요, 저기가 머리에가 붙어갖고 있는 건데, 머리하고 똑같이 돼.
아, 아니, 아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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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랑달랑한 거, 요거.
아니, 그 위에 저기니까 상관없어요.
아, 상관없어요.
예, 지금.
아,
지금 이것도 다 꼬실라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머리하고 붙어갖고 있는 뼈잖아요.
음, 음, 네네.
골격이잖아요. 그 이제 골 조직이니까 이게 저기 저 뼈 조직이니까 이걸 뛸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밑에 있는 것들을 싹 생장점을 이 아니 생장점이라 이 각질을 싹 없애버리면 이게 싸주지를 못하잖아.
음, 네네. 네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안 커요.
네. 어, 이해했습니다.
이렇게 놓으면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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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게 이제 더 크면 더 크면 이 하나짜리 오고 두 개짜리 오고 엄청 틀리니까 염소들은 하나만 있어도 상관없어요.
네네. 네. 어떻게, 뿔이 하나만 상관이 없다고요?
왜 그러냐면 순해요.
뿔이 하나만 있어도 순하다고요?
예.
음. 뿔이 없으면 확실히 순해지나요, 애들이?
그러죠. 왜 그냥 받는 게 덜해요. 받기는 받아도 얘들한테 충격이 덜 가니까.
네네네. 아,
이쪽 위치는 이쪽 위치도 이쪽에 위치도 뭐 지금 된 것들이 많잖아요.
아, 얘도 되는 거네. 그러니까 뭐 아예 아무것도 없네, 그러니까.
음, 음, 많죠.
음.
근데 순놈들은 안 건드려요.
순놈들은 왜 안 건드려요?
그냥 귀찮게.
아, 귀찮아서.
이제 이게 아마 한 번씩 할 때 뭐 오십 개, 백 개씩만 하니까
근데 오래 키울 놈들은 제약을 해야 되지 않나요?
암놈들은 해야죠.
어,
암놈들만 하고 수컷들은 비교해서 이제 나가버리니까 그냥 안 하죠.
네, 네. 그러니까 종모로 쓴 애들, 쟤들 종모로 쓴 애들 말한 거 아니에요?
쟤네들 종모, 종모로 수컷들은 얘네들은 몇 가지는 거세가 다 된 것들이에요.
네. 아니, 근데 종모로 어떤 애를 쓸지를 모르니까 또 하기도 그러네요.
예.
어,
얘네들까지는 수컷이 이제 제각을 아는 것들.
음.
얘네들이 지금.